전기 라디에이터 전원을 넣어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자, 둘 중에 하나 여기를 물리고 반대쪽, 자, 연결돼 있죠? 연결돼 있죠? 그러면 이 파란색이 어디로 갔냐면 이쪽으로 갔습니다. 이쪽. 그러면 여기하고도 붙어야겠죠? 이쪽에 붙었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냐면 바이메탈이에요. 특정 온도 이상이 올라가면 끊어주는 겁니다. 전기 히터니까 안전장치를 달아 놓은 거예요. 지금은 붙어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쪽으로도 붙어 있는 겁니다. 여기로 가고 그 다음에 이쪽 파란색 선 해서 이쪽으로 가네요. 그러면 이쪽까지 잘 들어갔네요. 얘는 뭐냐면은 히터예요. 히터고 하나, 둘, 셋, 세 가닥이 있는 겁니다. 220V의 한 가닥이 이쪽으로 잘 들어왔네요. 그러면은 나머지 한 가닥 이 빨간색으로 갔었죠. 그러면은 요 빨간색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자, 이쪽하고 붙어야 되는데 끊어져 있습니다. 지금. 자, 빼볼게요. 여기 이쪽 여기하고 붙어야 되는데 끊어진 겁니다. 지금 왜 끊어졌을까요? 보니까 이쪽에 뭔가 톡 튀어나온 게 있어요.
온도 퓨즈가 들어있네요. 끊어졌죠? 연결이 끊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퓨즈만 갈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인터넷으로 주문했어요. 도착하면 그때 교체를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샀어요. 133도 16A 250V 이걸 구매했습니다. 일단 자, 불은 들어왔어요. 열이 올라옵니다. 뭐 중으로 놓게 되면은 뭐 중의 강도 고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립하다가 보니까 여기 이게 커넥터가 얘는 잘 빠집니다. 이게 보니까 예, 너무 헐렁거려요. 완전히 맛이 갔어요. 이게 어떻게 이게 이 상태로 돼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조립을 다 했습니다. 전원을 넣어 볼까요?
강으로 놓으면 엄청 뜨겁겠죠. 이거는 타이머인데요. 시간대별로 온오프를 정할 수가 있어요. 지금 시간이 0시 37분입니다. 24가 0시겠고 한 칸이 15분, 15분, 두 칸이 30분, 0시 30분, 지금이 0시 30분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현재 시간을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럼 만약에 내일 7시부터 9시까지만 키겠다 하면은 7시부터 9시니까 여기를 올리면 돼요. 여기 7시부터 15분까지, 30분까지, 9시까지니까 9까지 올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내일 7시부터 9시까지 켜지는 겁니다. 타이머 기능을 쓰기 때문에 시계 모양에다가 위치를 시키면 되는 거고, 5, off예요. Off. 그냥 꺼버리는 겁니다. 꺼졌죠? 여기는 상시 on, 24시간 켜지는 겁니다. 예. 그리고 뭐 가운데는 타이머 7시부터 9시까지만 키는 거예요. 지금은 켜지는 시간이 아니니까 꺼져 있는 겁니다. 이거를 해바라기 타이머라고 하더라고요.